품격 토론회 게스트 분 중에 전문의가 나오셨습니다.
어.
여기 세 명 중에 누가 제일 클 것 같아?
에헤이.
상상하고 싶지 않아요.
에헤이.
나 가만히 있어.
얼굴 시뻘개졌어.
몰라요?
속궁합이 안 맞는 게 이혼 사유가.
떡장은 못 잇는다고 말을 그 말하지.
아,
근데 아니 아니 근데
와, 지겨워 죽겠어 아주 그냥. 잠깐.
연인끼리 싸웠을 때.
아, 지금 이거 봐봐 오빠.
손가락질 하지 마. 왜 손가락질해? 목소리 낮춰.
네.
자식아 진짜.
사랑스럽던 아이가 왜 이렇게 됐지?
아 씨발 새끼 진짜.
잣됐네 완전히. 아니 네 아니 내.
자, 고품격 토론회 바퀴달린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어.
야!
저희 그 게스트 분 중에 어, 전문의가 나오셨습니다.
어.
아. 최초인 것 같아요, 사자 직업.
최초
어, 배운 사람 배운 사람.
어. 아유, 소개 한번 해주시죠, 그래도.
아 저 어딜 보고 이야기해야 되나 이렇게.
어, 꽈추형이니까 꽈추 보고 해주세요.
뭐.
조금 해봐야 되나 이거.
아, 소개 한번 해주시죠, 여기 카메라 계시.
아유 닥터조물주 비뇨의학과 대표원장 홍소입니다. 꽈추, 꽈추형은 요새 유명하죠 약간.
아, 반갑습니다.
네.
아우.
근데 용진 씨 미안한데 이거 그냥 그대로 가요?
예. 아, 그대로 가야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아 제가 어제 술을 마셔가지고.
어, 식사, 식사.
아, 잠시 후에 술 마셨을 때 좋은 것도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네. 아 여기 보여요.
아,
아, 뭐예요?
아 너무 잘생겼네 근데 처음 뵀는데 생각보다.
예.
아, 진짜요? 어.
아 진짜로. 아 이런 이미지가 아닌데 내가 봤을 때는.
개인적으로는 이런 방송 아니면은 만날 일이 없어서.
그렇죠.
아 그렇죠.
예.
저는 단발로 잘랐잖아요. 그러고 나서 꽈추형 머리라고 저보고.
아니 기두컷이잖아 이게 기두컷. 이게 기두컷이잖아.
그럼 저희가 호칭을 혹시 뭐라고 하면 되죠?
저 꽈추형이라서 꽈추형.
꽈추형?
아, 예, 꽈추형?
예 꽈추형.
꽈형? 예, 꽈형.
꽈형이라서 예.
네,
꽈오빠라고 하자 우리.
과 오빠.
꽈오빠, 꽈오빠. 아니, 근데 요즘에 종횡무진 활동을 하시고 굉장히 막
예, 네네네.
아.
어느 플랫폼만 가면 어, 저기 용역, 용역 깡패예요?
아 죄송합니다. 어제 아니, 아니 어제 술을 좀 마셔서 아 지금
예. 어, 어,
빨리 빨리 이거 해야겠네 이거.
아, 요거 하나 하고
아 이거.
사연이, 사연이 있으니까.
가시죠, 그러면. 예, 진짜로.
예.
저 저희 지금 이게 문제가 아니야. 난 지금 빨리 이거 먹고 싶어.
네.
어, 아, 저도 어제 술 한 잔 먹어가지고
어, 이게 뭐야, 젤리인가요?
어.
이게 그거예요. 그 컨디션 마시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아, 진짜?
예.
이게 요즘 그 술자리 필수품이라고 하는데.
네.
어 아니 이거 진짜 안주로 먹는 사람도 많아.
맞아, 맞아.
이게 맛있어가지고 약간 이거 청사과 이런 맛도 있고.
음.
이거 누가 광고한다고요, 가비 씨?
소미.
소미가요, 소미.
아, 소미 씨가? 어.
셀럽 소미.
오, 맛있네 근데.
음!
음.
어, 정사가!
이거 맛있다.
아니 나는 오늘도 여기 들어오기 전에 진짜 마셨어 차에.
음.
근데 이게 진짜 뭐냐면 술 먹을 때 가끔 젤리 먹는데 젤리랑 숙취해소랑 같이 콜라보 돼 있으니까 이게 너무 좋네.
맛있어. 짠, 짠.
아 근데 술 좋아하시죠 근데?
아, 저 좋아해요.
아 이게 숙취 있으면 그 다음날 일을 못 하잖아 우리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술이 너무 취하면 이게 거사를 치르기 위해서 작업하려고 술을 먹었는데 직게 안 되는 거야 이렇게.
아.
이 중추신경가 마비돼 버리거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적당히 먹고 이런 컨디션 같은 챙겨가지고 자기 취기를 가라앉히는 것도 상당히 중요해요.
진짜 맛있다. 근데 이거 진짜 그냥 젤리 같아.
음.
그냥 오빠 많이 배고픈 사람 같은데.
술을 먹은 게 아니라 그냥 많이 배고픈 사람 아니야?
로야 우지 마라 아그씨.
오지 마라.
아유, 예. 맛이 너무 좋으니까. 네.
아, 요즘에 좀 많이 알아보지 않으세요? 돌아다니시면? 터키즈 출연하시고 나서 손님 많아졌어요?
네. 대박이죠, 그죠? 많아졌어요, 이렇게.
진짜요?
뭐 어떻게 보면 수혜를 얻으신 건데 아니 뭐 저희 제작진들 가면 뭐 디스카운트나.
네네네. 아, 디스카운트 그냥 해드려야지, 당연히.
오!
어 진짜요?
네.
뭐를 공짜로 수술해 준다고?
예. 아니, 근데 공짜 뭐 탈이 나긴 나, 근데.
이거 그러면 뭐예요? 분류를 성형이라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저도 꽈추 성형이죠, 성형.
꽈추 형이 그런 얘기를 해요. 어? 관상만 봐도 이 사람이 약간 좀 이 사람의 그 크기를 좀 어느 정도 볼 수 있다 그래서 어
예, 클 거다, 작을 거다.
어.
그냥
오, 진짜요?
아 근데 그거 있지 않아?
어 그런 좀 있어.
어, 있다고
대충 있어, 대충.
어.
많이들 하긴 했었어요.
대충 있어.
약간 약간 아유 그래 궁금하지도 않아.
어떻게, 이 세 명 중에서 누가 제일 클 것 같아, 솔직하게. 아니, 노, 어디가, 어디가.
에헤이.
상상하고 싶지 않아요.
에헤이.
아니 그냥 그 저는 잘 모르는데 <laughs> 근데 코가 아니더라.
느낌으로.
목 아니에요?
뭐?
목 굵은 거?
아 진짜?
목 두꺼운 사람?
어, 목 두꺼운 사람?
아.
아닌가?
나 가만히 있습니다.
아유 오빠 왜 옆에서 계속 막 아, 막 이래.
가만히 있어요.
손 이렇게 해보세요, 한번. 선서.
손! 서!
붙이고! 붙이고! 에이.
왜 어떻게 보는 건데?
뭐야? 뭐야?
아니 어,
샤워, 샤워 혼자 해야겠네, 이제.
뭐 하는 거예요? 에이.
손바닥만 보면? 아 근데 아 저는 요즘에 굉장히 안 좋은데 손, 손이?
아, 뭐, 뭐 하는 거야?
예.
아니 이거 어떻게 보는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있어요?
어, 괜찮아, 이 친구.
어.
아.
어, 저 왜요?
혼자 샤워하지 말라. 아, 혼자 샤워하라고.
아니
에이.
같이 샤워할 때.
아니 이걸 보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둘째 손가락, 넷째 손가락 비율에서 비율.
아 비율이
어.
음.
어.
비율이 있는데, 이 검지가 봐봐, 다 따라하잖아, 봐봐, 남자들.
어.
이, 오, 이 봐봐. 이, 이, 와, 이 친구, 이, 이분 누구야? 지금 검지가 무지 짧잖아요, 지금.
맹피디 맹피디.
네, 넷째 손가락보다.
어. 어.
이럴수록 꽈추가 크고 좋다고 나와. 봐봐. 이미 잘랐네. 자르고 다녀, 빨리.
야 이건 뭐야?
중간을 낀다 하는 거죠, 이렇게.
여기가 길어야 되는구나. 네 번째 손가락이 길어야 되는구나.
아, 두 번째가 짧고 네 번째가 길어야 되는구나
에, 네네네.
그게 우리나라 논문에 두 군데가 나와 있어요,
이렇게.
아.
이렇게. 근데 여러 가지 맞춰보면 본인 알 거 아니에요. 본, 이 되게 짧잖아, 봐봐. 이제. 맞는 것 같아, 틀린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아, 형님. 쟤는 이번에 하면 두 번째 수술이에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무튼 그럼 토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네, 그런 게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예, 오늘 저는 이거 어떤가 싶습니다.
네네.
전문의 모셨으니까
네.
네네.
이 속궁합이 안 맞는 게 이혼 사유가 될 수 있다, 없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여자친구 만났을 때도 만약에 속궁합이 안 맞으면 몇 프로?
우리 어 맞아. 우리 개화기 건달이 한번 얘기해 보죠.
개화기 건다.
<laughs>
뭐, 두 주먹으로 여기까지 왔어요.
두, 두 불알로.
네.
아, 두 불알로.
아, 형은 어느 정도야, 만약에?
아, 일단은 뭐 아직까지 뭐 그거에 대한 생각은 안 해봤지만 이왕이면 좀 궁합이 맞았으면 좋겠다라는 게 좀 지배적이긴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렇지?
아니 근데
아, 어차피 오십 퍼센트 넘는 거잖아,
아, 이왕, 이왕이면
어 오십 퍼센트
이렇게.
이왕이면
어, 그렇지.
이상?
근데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 관계가 그냥 사랑으로서 함께하고 있는 건지
음. 음.
아,
아니면은 그냥 우리가 그냥 왜 왜 왜 왜?
난 나는 이게
근데 보
오빠 되게 뭔가 되게 많이 전다.
이별 이별
더듬더듬 거리세요, 약간.
어, 왜냐면 날씨가 추워서 그래.
아니 근데 보편적으로 남자들이 자기에게 자기 자신 없으면 이런 소리 많이 해요.
맞아, 맞아. 어우, 야, 근데 사실
아, 나는 이별
근데 진짜로.
근데 사실
사유는 아닌 것 같아.
아, 그 저는
연인 사이이잖아, 가비는.
그렇지.
이걸로 헤어지긴 좀 힘들어요. 속궁합이 안 맞다고 헤어지기는 좀
그래, 나도 나도 그거야.
음.
힘든데 속궁합이 안 맞는 사람이랑 헤어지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 생각이 안 난다. 생각이 안 나요.
아,
음.
어, 잘 생각이 안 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여운이 없는.
여운이 없어요.
근데 맞아, 이거 반대로 속궁합이 너무 잘 맞으면은 진짜 꼴도 보기 싫은데 이제 그거는 좋은 거야.
예, 예. 그니까, 그니까요.
막 이러더라. 아우 진짜 지겨워 죽겠어.
예, 예, 예.
누워 빨리 누워 막 이러고 있잖아. 빨리 누워 지겨워 죽겠어 아주 그냥.
아니 근데 아니 제가 다른 데 들은 말인데 이건 제가 표현한
아니, 그럴 수 있지.
네, 네, 네.
말이 아니에요. 이게 좀 되게 쌍스러운 말인데 떡정은 못 잊는다고 말 그 말 하더라고요.
아, 근데 흔히 얘기하는 그런 어, 그럴 수 있죠.
아.
그러니까 똑같은 거잖아요, 이렇게.
몸 몸정이죠, 몸정.
예, 그러니까
아, 그런 거.
근데 왜냐면은 솔직히 뭐 남녀 사이에 만나다
밀정이라 밀정.
저, 저
보면은
이게 민심이 이렇게
나갈래요.
서로 간에 스킨십이 없을 수는 없는 거니까.
더러워.
네. 근데 이게 아까 말했잖아요. 이게 여자 남자 입장 틀린 게 남자는 웬만하면 자기 거에 대한 자존감이 낮은 분들이 많아.
맞아.
아, 그렇다.
그러니까
이제 꽈추형 앞에서는 고해성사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하죠 이렇게. 어차피 꽈추까지 다 보여주고 있는데 뭐 숨길 게 없죠 이렇게.
아, 그러니까. 예.
내가 봤을 때는 학벌도 좋고 인물도 좋고 다 좋아.
음.
근데 벗겨놓으니까 완전 최악이었던 거지. 내가 봐도 좀 작긴 작아 약간은.
음, 음.
근데 사랑으로 극복이 안 되고 안 되던가 하니까 여자가 이 년 동안 사귀었는데도 딱 한 번 잠자리하고 카톡 읽지도 않는데 그냥
오. 어머 어머.
아,
동네를 떠나버렸대 그냥. 찾을 수도 없대.
야, 아, 야,
찾을 수도 없다고요?
만화가 없대. 찾을 수도 없대.
아, 형님, 아, 형님 찾을 수도 없다고?
아니 흔적이 없어졌대.
아니, 무슨 증발한 것처럼 얘기를 하세요, 형님.
화차야 화차 없어졌어요 이게.
어. 근데 그러면 형님은 뭐예요?
냉정해.
이거를 이혼 사유다예요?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그래서 제가 요새 요새 주장하는 게 결혼 전까지 지켜주자.
이별 사유가 될 수 있다?
아,
혼전 순결 같은 소라고 내 진짜로.
혼전수 인간. 음.
그렇게 하다가 첫째 날에 깨진다고.
야, 그러니까 나는 사실은 여기에 막 시원하게 끼어들고 싶은데, 야, 오케이.
아, 끼어 들어가 들어갈래 이게. 나만 쓰레기야 가봐요. 빨리 들어와. 와, 나 혼전 순결 다 깨라 말했는데도 이 말하고 있어.
다가가겠습니다.
예.
다가가겠습니다.
살포시 손잡고 갑시다 빨리.
예. 근데 이것도 근데 이것도 맞는 것 같아요.
아, 나도 혼전 순결은 지키고 막 이런 거는
왜냐면은 결국에 그게 맞지 않는다면 평생 이 사람과 함께 있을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아유, 그래 엄청 고민 많이 하고.
아니 연애 섹스가 몇 프로 정도 차지해요? 그러면은?
연애 때 한 오십 퍼센트는 안 되지? 어, 그런 것 같아.
어.
어, 진짜요 이게. 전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백 퍼센트 육박한다고 보는데.
아, 형님.
육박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아 진짜 시원시원하게 얘기하시네.
예. 나만 나만 쓰레기 된 거예요. 잠시만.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제
근데
어, 어, 어.
생각 제 생각. 제 생각이고 주변에 들었던 얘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사실은 제가 자꾸 애써 막 가식적으로 얘기하는데 제가 솔직하게 얘기하면 연애할 때 상대방이 마음에 들었을
음.
응.
때는 이 사람과 뽀뽀도 한번 해보고 싶고 이 사람과 안아보고도 싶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고 생각을 해요.
당연한 거죠 이렇게. 네.
중요해요.
빨리 들어오라니까 내 쪽으로 빨리 그냥.
지금 들어왔잖아요.
중요해.
그래서 아 들어왔잖아요.
이쪽 가지 마. 아 들어와? 아 들어온 거야.
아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했잖아요.
아 내가 나만 몰랐던 거네.
예, 예.
아예.
사실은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제가 하는 모든 행위가 이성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하는 건데 이 모자를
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쓰는 것도 누군가가 이걸 멋있게 봤으면 좋겠고
설마 멋있게 몰랐은 거야 이거.
얼마나 귀여워.
귀엽죠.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예.
약간 기도 같다, 약간 기, 기.
마, 만약에 그게 그렇게 보일지언정 그게 보일지언정 그렇게 돼가지고 어떤 매력이 어필된다면 좋지 않을까.
어, 어. 아, 맞아요.
오케이, 아니 우리 이거 결론만 얘기해요. 이혼 사유가 될 수 있다 없다만 얘기하고 가자.
저는 있다, 저는
어,
일단
있다 생각해요.
있다.
어.
저는 있다.
형.
저는 아직 그 결혼을 아직 안 해봤기 때문에 없다라고 한번 해보고 싶어요.
없다.
저도 노.
너무 안 맞으면 솔직히 헤어질 수 있잖아요.
오, 진짜?
오.
일로 오세요, 빨리.
어, 저는 뭐 없다.
<laughs> 없다.
오, 저도.
어, 저는 없다라고.
예, 그래요.
그러면 이거는 어때? 그냥 스타일 한 번만 좀 궁금해서 한번 여쭤볼게요. 어떤 스타일인지.
네네네. 네.
만약에 여자친구 부모님이 여행 간 사이에 갑자기 부모님이 들이닥쳤어요? 그러면 형님은 뛰어내리세요? 아니면 인사하세요?
인사, 인사할 것 같아요.
아, 그래?
어디 어디 있어?
아, 뭐, 아니 근데 여자친구라 했잖아요, 여자친구.
아,
나는 나는 뛰어.
아, 진짜로?
어, 나는 뛰어.
그러니까 지금
어,
아,
내가 애인하고 집에 있는데 애인 부모님이 집에 들어왔어.
어, 어. 어, 부모님 와. 근데 만약에 오, 오는 걸 알아.
음. 음.
근데 충분히 뛰어내리고 도망갈 시간이 있어.
지금 용진이가 뛰어내린다고 생각해서 머릿속으로 상상을 해봤어요.
죽지 않은 높이야, 그 대신. 난 뛰어.
나는 그냥 인사할 것 같아.
아, 진짜?
아, 어,
아, 근데
음, 나도.
아 안녕하세요.
그게 또 토닥만 게 뭐 인사 못할 게 뭐 있나 근데.
아, 나는 그러니까 뭐냐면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는 그 자리가 아닌 거잖아.
어, 나도 인사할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더 구차할 것 같.
아,
남자 입장이랑 여자 입장이랑 완전 다르긴 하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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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는, 나는 근데 충분히 만약에 그 부모님께서 화를 내실 수도 있잖아요. 어떤 부모님은 자, 어, 자기 뭐 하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너 누구야? 라든가 어, 지금 어떻게 된 거니 상황이라고 했을 때는
어, 맞아, 맞아.
아, 시작도 안 했는데 이러면 되잖아, 이게.
예, 뭐 아직도 예, 뭐라고요?
시작. 아, 그러고
아,
근데 이게
막.
근데 뭔가를 굉장히 오해하기 다분한 상황이잖아.
응. 아니 근데 옷을 별로 안 입은 상태면 그 얘기하기 힘들잖아.
그렇지.
근데 많이 입고 있으면.
만약에 관계 중이거나 막 갑자기 옷이 없거나 이러면은 오빠 말대로 뛰어내려야지.
아니 그러면 좀 이따 들어서 할 수 없잖아 이렇게.
관계가 아니어도 어 그냥 모르는 상태로 여자친구 집에 있는 거잖아.
할 수 있지.
근데 막 여자친구가 소개시켜줬다. 나와라 했는데도 창문 뛰어내리실 거예요 이렇게. 저 뛰어내리는 제가 제 남자친구인데 하면서 <laughs>
저기
약간 그런 거지, 오빠.
위에서 잘 가 하면서
저기 죽어있는 애가 내 남자친구라고.
아니 그러면 예를 들어서 꽈추 형이 시간이 지나서 그 자녀분이
죽지 진짜 장난 아니고.
그러니까 형, 형님 그렇게 생각해봐요.
아까 딱 집 문을 열었는데 그냥 여자친구랑 같이 영화를 보고 있었어요.
아니 근데 이 예.
어.
예, 예.
얘기 안 하고. 그러면 딱 문 열고 뭐라고 하실 거예요?
화끈거리네 갑자기 지금.
그러니까 형님.
예, 뭐, 뭐라고?
나 너 안 뛰어내리니 하면서 해야지.
어, 제가 해볼게요. 제가 어, 제가 아들 역할 한번 해볼게요.
어, 내가 이제 여자친구.
어, 어, 그래서
아들이면 괜찮지.
아들이면 괜찮잖아.
그러면 내가 딸로 할게.
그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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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딸이면 다르.
응. 내가 딸로 할게.
딸, 딸, 딸.
아, 딸이면 안 되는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래서 저 장면이
어, 어.
띵동 확 덜커덕.
아, 아, 자, 자네 누군가 지금.
어, 아빠.
어, 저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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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합니다.
아빠 우리 남자친구 인사 좀 하고. 뭐 머리가 왜 그래 진짜. 어.
머리가 왜 그래 진짜.
예. 아, 안녕하세요.
뛰어내려.
형, 형,
뛰어내려.
쓰리, 투, 원, 와!
가!
형, 형, 모자 바로 벗었는데 형 진짜 형 일 빡세게 하는 사람 같아. 진짜 어, 왜, 왜, 왜 이렇게 꼬마지?
어, 쓰리, 쓰리, 투, 원 번지했어요.
아, 약간 좀 약간 입장이 다르긴 다르겠네요.
완전
근데
어.
다르지.
차라리 오히려
저는 약간 우우할 수도 있어요. 진짜 우우할 수도 있어요. 근데 나는 진짜 어떻게 하고 싶냐면 편지지에다가 이쁜 연애하길 바래 콘돔을 이쁜 연애하길 바래 하고 콘돔을 하나 넣어서
오, 형, 형 우다. 진짜 우다 이건. 어. 어?
콘도?
아니, 콘돔 하나 넣어서 줄 것 같아요.
형 그 정도까지 된다고?
아, 예를 들면 이쁘고 건,
아,
최악인데 이거.
이쁘고 건강한 연애하길 바래 하고 그걸 넣어서 오히려 같이 주지 않을까. 예, 예.
아니, 아 너무 너무 저 정말 할 생각이 없었는데 아빠가 콘도가 해주니까 뭐지 떡볶이 해도 되나 하면서.
할 생각 없었는데?
아빠 쓰라면서요.
근데 학과 그냥 하고
근데
아빠가 허락해준
이렇게.
그럼에도 그럼에도 시작이 좋잖아요.
것처럼.
어.
시작이 나쁘지가 않으니까.
그 다음날 또 달라붙어. 아빠, 아빠. 학교 가기 전에 욕도 대신 아빠 하면서 콘돔 하면서.
예, 뭐 특수형 뭐 어떤
근데
아, 초박형 하면서 이렇게.
거 이렇게.
이게 부모님한테 인사를 한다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 알잖아요, 다들.
저도 예전에 예를 들어서 아, 예를 들어서가 아니라 예전에
아, 잠깐만. 예를 든다고요?
그러니까 오빠 골라줘.
예전에
만난 여자
구라야 진짜야.
아 진짜야 진짜라.
구, 어, 구라 아니야?
지금 만나는 분 안 만나는 분?
어, 아 지금 만나지 않는 분 예전에
예전, 예전.
아, 안 만나는 분.
지금은 만난 사람이 없고요.
예, 예. 아, 없어요. 예.
예전에 이 친구를 이제 데리러 집 앞에 갔어요. 근데 어머니가 같이 내려오는 거예요.
아.
어 그냥 자연스럽게 어머니가 난 예상도 못했잖아요.
와.
근데 저는 그냥 거기서 약간 좀 씩씩한 스타일이라서 네, 어머니 안녕하시, 안녕하십니까?
예.
하면서 또 어머니 안녕하십니까?
씩씩한 스타일.
아, 보지 말라니까 자꾸 진짜.
네, 지금 좀 만나고 있는 어, 어, 친구입니다.
이렇게 했다? 아.
그래서 오늘 같이 밥 먹기로 했는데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드린
예.
아니, 뭐
것 같은데
뭐 행사장이야?
행사예요?
다음에 또 제대로 된 모습으로 또 건강한 웃음으로 더 행복한 웃음으로 더 신선한 웃음으로 인사 한번 올리겠습니다.
어, 어머니 만나서 반갑습니다. 상당히 고맙습니다.
돈 줘야, 돈 줘야 될 것 같아, 잠시만 이렇게.
어머니 다음에 더 멋진 모습으로 만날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니 나는 근데 용진 오빠가 얘기했던 뭔가 격식을 차리고 깔끔한 분 그거는 약간 결혼할 때지.
아, 그런가?
뭔가 이렇게 편안한 복장에서 연애잖아 말 그대로.
아, 옛날 여자친구
좋아하잖아.
그래?
사귀었을 때 혹시 몇 층 사세요? 먼저 물어보지 않았어요?
<laughs> 아니, 아니요. 그걸 걸려본 적은 없어요. 그런 식으로.
한 오 층 넘어가면 아 힘들겠는데 하면서 안 되겠습니다 하면서
아 그렇게 힘든데 제가 사 층, 사 층까지 가능한데.
근데 나는 어, 나는 엄마가 만약에 들어오는 거면은 그냥 인사 드렸으면 좋겠는데 아빠가 들어오는 거면 뛰어내렸으면 좋겠어요.
<laughs> 왜 그러시잖아요. 안 됩니다 하면서.
아, 그렇지, 그렇지.
아빠는 싫어. 아빠한테 들키긴 싫어요.
어.
오 층이든 십 층이든 뛰어내렸으면 좋겠어요.
그건 죽으라는 거잖아 그냥.
진짜, 진짜 싫어요.
십 층인데도
저, 야,
진짜 싫어요.
십 층인데도.
그럼 전, 전 남친도 아니고 고 남친이 되는 거야.
숨던지
어, 구남친이 아니라 고남친.
어, 어, 어.
사라져야 돼, 그 상황에서.
근데 혹시나 이 방송을 보는 또 부모님들이 계시다면
엄마는
그렇죠, 그렇죠.
그분들의 행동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거를 또 어떻게 받아주냐가 또 자녀분한테는 그 상처가 될 수도 있고, 맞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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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는 근데 어차피 아까 화를 내겠다 했지만 자식들 앞에서는 화를 못 내죠. 그래도 예의 있게 멋있게 말을 하고 나중에 이렇게 따로 불러서 왜 그랬냐.
따로 불러서 어.
아니, 꽈추형 그러면은 혹시 여기 주제 중에 혹시 토크하고 싶으신 거 있으면은 예, 주제 한번 봐주세요.
네. 이렇게 너무 재밌는 게 많아가지고 이거는
근데 확실히 꽈추 오빠가
음, 음.
와.
나오니까 이런 토론 주제들이 죄다 섹스해.
그러니까 아니 근데 지금 인터넷에 보면 그런 거 많잖아요. 보면 이전에 여자친구가 뭐 육 년을 동거한 걸 알았다 뭐.
아.
사실 저는 그거에 대해서는 오케이예요.
어, 나도 오케이.
사실은
아, 그래?
나도.
어, 그 전까지 있었던 이야기들에 대해서 내가 아무리 그거를 집착을 해봤자 바뀌어지는 게 없으니까.
아니 그 말이 아니고 거의 몇 년 사귀었는데 알고 보니까 얘가
예.
알게 된 건 다른 거지.
육 년 동안 다른 남자 결혼 동거를 했던 거예요 이렇게.
결혼했는데 막
어 근데 이제 예를 들면 그렇게 얘기를 하겠죠. 근데 근데 아 그런 일이 있었네? 놀랐어.
아까 보수적이라며.
방금 형, 형, 형 너무 쿨한 척이었다 방금.
와. 아니 아까
아 근데
형, 내가
보수적. 와.
근데 그러니까
낯빛이 안 좋았는데.
형, 근데 이거 진짜 괜찮을 사람 몇 명 없을걸?
아이?
진짜로 진심으로
생각이 안 날까? 날 것 같은데?
나, 나, 나 완전 나요.
진심으로 아 근데 생각이
나는 동거를 해봤어요.
어, 어, 어.
나는 동거를 해봤는데 내가 했기 때문에 그게 뭔지를 알아.
응, 응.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헤어지면서 미련이 없는 걸 아니까 오케이야. 근데 내가 많이 안 해봤으면은
안 해봤으면 좀 다를 수
아.
내가 안 해봤는데 내 남자친구가 해봤대 동거를.
있겠다. 어.
아 그러면 좀 달라질 수도.
심지어 또 동거 매니아야 또.
동거맨이야.
아 살림족 살림족.
<laughs> 유쾌하진 않는 것 같다.
어쨌든 간에 과거가 그렇죠.
신경은 솔직히
아, 근데 이게 아, 이게
어,
쓰인다.
이게 이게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거잖아.
어 신경 쓸 것.
내가 풍자를 만났는데 풍자한테 제가 첫 번째 남자친구의 확률이 굉장히 적잖아요.
그렇죠.
네.
이제부터는 우리 둘이 함께 하는 거니까 그거에 대한 걸 내가 생각을 하면 서로 더 힘든 거고.
그러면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할 거야 오빠?
그러니까 말하는데 말을 하면 문제가 있는
어, 어,
그래서 어, 나 육 년 만났어.
거지.
오빠 괜찮아 좀.
어 괜찮아 풍자야.
아 진짜 알았어. 아 맞다. 나 옛날에 이거 오빠 이거 동거할 때 이거 사봤었거든. 진짜 좋더라 이거.
아, 이게 이거 뭐라고?
나 옛날에 육 년 동거했던 남자 아니지? <laughs> 진짜 맞지?
없애면 되지.
어. 걔도 그거 되게 좋아했는데.
이게 내가 마셔서 없애면 되지.
신경이 쓰이긴
그 일 점 오 리터면
어.
쓰인다.
근데 막 결혼할 때도 그런 거야.
<laughs>
결혼할 때도 오빠 내가 살아보니까 방은 그래 두 개 이상 있어야 돼.
어. 근데 나는 오히려 어, 어.
침대는 이게 좋더라 하면서 일 점 오 리터.
어. 오빠 내가 육 년 동거해봤잖아. 내가 선배잖아. 진짜 방은 두 개 이상 있어야 돼 오빠.
오빠 오른쪽 아래 선반에 어 그릇 좀 갖다 줘. 근데 선반이 없는 집이야.
어.
계속 그냥 어.
풍자야.
응.
근데 유독 사랑스럽네?
<laughs> 아이 진짜?
어, 나는 근데 진짜 저는 꽈추 형님, 저는 사실 이런 거에는 큰 타격감이 없는 것 같아요.
아, 좀, 아이, 알, 진짜, 아, 알겠습니다. 아, 진짜요.
아오.
어, 아, 왜냐면 나는 진짜 어떤 마음이 있냐면 약간 좀 이거 유치할 수도 있지만 진짜 저도 이제 사랑을 찾아다니는 어
목소리, 목소리 갑자기 왜 그래, 갑자기 뭐.
아 형.
탐험 탐험가
형.
사랑을 찾아다니는 탐험가.
자 오늘 어.
에버랜드에서 일하는 사람 같아. 아마존 익스프레스.
어, 어, 사랑을 찾았다는 예, 어.
물 쳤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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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존.
인디아나 존스야, 인디아나 존스. 인디아나 존스야.
야 사랑을 그렇게 찾아다니시는.
아 진짜. 어 근데 진짜로 그 사람의 그 과거를 크게 어 집착을 안 하는 것
음.
그렇지 맞아
같아요.
아, 그래.
맞아.
어찌됐든 간에 그 사람까지 내가 좀 안아줘야 되지 않을까.
지금 당장은 얘가 동거했는 게 어떻게 좀 걸리적거릴 수 있겠지만 나중에 다 잊어.
말 안 하고 살면 괜찮은데 계속 아까 말처럼 이렇게 뭐 자기 열네 번째 남자인데 너무 사랑스러워 계속 이런 말을 하면 미치잖아, 진짜.
아 사실 너무 너무 그러는 사람하고 만나면 안 되겠죠.
이제
근데
그렇지.
극단적인 경우지만 샷됐네 완전히.
어 이건 어떻습니까? 이, 이건 어떻습니까?
예예.
내 애인과 이제 막 사귀기로 했어.
네.
그래서 이제 막 이제 우리가 막 아, 너무 이제 사랑을 하게 됐는데 등에 문신이 있는데
음.
어.
전 애인의 이니셜이 이렇게.
안 되지.
아.
아, 자꾸 그.
네? 이건 안 돼요?
아 씨발 새끼 진짜.
아,
이건 안 돼요?
아니 그래.
안 돼.
아니 이니셜이 있어.
나는 그래. 새길 수 있어. 근데 헤어진 순간 나를 만난 순간 커버업이라도 해놨어야 될 거 아니야.
지워야지. 커버업을 해야지.
아 근데 전 애인의 이니셜, 이니셜이 지금의 나랑 이니셜이 똑같아.
근데
그러니까 그런 사람 만나야겠네.
아.
와 그게 더 열받아.
그럼 그럼 안 돼. 아 얘는 얘는 아 싫구나.
너무 싫어.
아, 나랑 이니셜 같은 건 말고 엄마랑 이니셜이 같아서 엄마 거야 라고 하면 저는 그냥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엄마 이니셜이야 이렇게 하면은.
아.
그럼 넘어갈 수 있어.
아, 그런 문신 많이 보셨나 보네. 그런 경험이 많으신가 보네.
<laughs> 아니요, 그건 그렇진 않아요.
그렇게 문신을.
아니 예전에 제가 알던 분이 실제로 이제 결혼까지 약속을 해서 이렇게 이니셜을 했는데 이게 또 지우려면 애매하니까
예.
음.
오히려 이 이니셜 갖고 있는 분들 좀 찾아다니더라고요.
덮은 거죠.
소개팅 소개팅 있는데 할래? 오케이 이니셜이 어떻게 돼? 이니셜이 왜 중요해? 아 혹시나 어, 어, K, K, 케이지비 아 미안해요 케이지비 P예요.
저, 저 케이지비요. 오, 됐다 그러면. 어.
아 뭐 예를 들면 그런 것도 좀 지워야 된다.
근데 섣불리 그런 건 안 하는 게 좋긴 좋을 것 같아. 이름 새기는 거는.
그러니까 커플 타투 이런 거는 나도 지금 너무 좋아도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저는 저도 이제 타투를 좋아하는 사람으로 전 타투샵에 봤어요. 남자분이 여자분을 끌고 와가지고 앉혀놓고 무조건 해주세요
에?
오, 뭐야.
하는 걸 봤어.
야, 나쁜 새끼.
진짜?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집착이 심한 거야.
아니 근데 보통 그런 사람들 보면 중요 생식 부위에 많이 하지 않나요 이렇게?
진짜 싫다.
어?
생식기 옆에 많이 하잖아요 문신을.
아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진짜로 있어요 이렇게.
아 진짜로?
어 있어 있어.
당연하죠.
내 친구도 있기는 해.
우리 과, 우리
어.
걘 입구라고 써있어.
꽈추에도 꽈추에도 이
입구.
왜?
자기 이니셜 새긴 사람 있어요 보면 이렇게.
여기 여기에 입구라고 써져 있어.
진짜?
뭐 잃어버릴까봐?
어, 야 어렸을 때.
무섭다.
아니 자기 이름 말고 상대방 이름.
아 그렇지.
어 그럼 만약에 내 만나는 사람이 나 뭐 여기라도 조그맣게 이름 적 해주면 안 돼?
맞아, 맞아.
이러면은 아 안 해줘?
난 그건 아닌 것 같아. 어, 난 안 해줘.
어. 오빠네 오빠네.
가자 그래. 에이 몰라.
어떤 거요?
자기야 나 여기다가 내 이름 적여주면 안 돼?
또 할 것 같은데 또 또 해줄 해줄 것
나랑 헤어질 거 아니잖아.
뭐라고 쓸까?
같은데.
풍자라고 써? 아니면 뭐라고?
어 뭐 풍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름 적어주면 안 돼? 내 생년월일이랑?
오빠 해줄 것 같아.
어차피 나랑 헤어질 거 아니잖아.
당연히 안 해주지 우리가.
어 그럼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어차피 오빠?
뭐 한자로 써? 아니면 뭐
어 그냥 그냥 한글로 풍자 써줘.
뭐 다 적어줄 것 같은데.
여기다가?
어 생년월일이랑.
어, 나는 헤어질 것 같아.
어 그래.
아
어,
아, 오빠
해준다고?
진짜?
해줄 것 같아, 근데.
아 어떻게 해 이거를 내가.
뭐 안 해도 안 되지.
그냥 그래라만 하고?
아 순간 정신이 돌아왔네.
안 해요?
아, 아, 아.
이거 어때요? 아, 이거 진짜. 야, 이거 신은비님이 연인끼리 싸웠을 때 그 자리에서
음.
아.
푼다 대 생각할 시간을 가진다.
아 그 자리에서 풉니다.
사실 어 저도 이기적으로 그 자리에서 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생각할 시간 갖습니다.
나도 그 자리에서 풀어야 된다라는 주의야.
어.
근데 그냥 간단하게 뭐 데이트, 뭐 짜장면 먹자, 짬뽕 먹자 이런 거 싸운 거야. 그런 거랑 집에서 이렇게 빨가보고 있다가 누구랑 이렇게 한 거야.
아니, 왜 자꾸 베껴요?
아니 내 말은 내 말은 그 경도가 틀리잖아 이게.
아니 그러면은 아니 우리 그냥 다 먹고 하십시다 이러면은 그거 진짜 언어의 메이크업을 지우자고.
그러니까 너무
아, 그러면은 예를 들면 어떤 어, 어떤
어.
심한 거에 따라 틀린 거지.
상황인지에 따라서.
상황이 약간 틀릴 것 같아.
왜 말을 그렇게 해? 기분 나쁘게 이 정도로 싸웠다고 생각해.
아.
아니 오빠 왜 이렇게 말하는 게 맨날 그래?
어.
고치라 그랬잖아.
아니 도대체 뭐가 문제인데?
이런 걸 바로 풀어야 되지.
아 지금 막 이거 봐봐 오빠.
손가락질 하지 마. 왜 손가락질해?
<laughs>
그치?
왜 지시해?
오빠 말하면서 침 좀 튀기지 마. 오빠도 지금 손가락질 하잖아 나한테.
목소리 낮춰.
아니 오빠도 어 이랬을 때 이랬을 때
사람들 안 봐? 목소리 낮춰. 풍자야!
오 대 오. 팔, 야.
우리 풍자 왜 이래? 안 그러다가?
우리 남자 왜 이래?
뭐 애야?
안 그러다가
이건 개
풍자야.
아니 뭐 애야?
이건 개한테 그러는 거잖아.
턱이나 자식아 진짜.
풍자야. 사랑스럽던 아이가 왜 이렇게 됐지?
<laughs>
누구 만나고 다니는 거야? 풍...
형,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아 그래?
뭐야?
아, 그래?
너 왜 그러지?
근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싸운다! 그러면은 이제 약간 대면대면 해줄 수 있잖아. 그럼 내가 풍자 미안해 아빠가.
어. 알아서 봐. 아, 진짜 짜증. 아빠가
아니 오빠가 오빠가 아빠가 아니라 오빠가. 풍자야.
이랬을 때 나는 그냥 이 자리에서 풀어.
어 오빠 오빠가 미안해.
왜?
나는 이게 시간을 가져서 좀 떨어졌을 때 진짜 그 생각에 생각이 더 붙여져서 이만큼 커질 것 같은 생각에.
아, 아 근데 가비는 생각하시는 갔는데 왜?
저는 이게 이런 싸움이면 사실 그냥 풀 수도 있는데 뭔가 내가 어느 부분이 되게 섭섭했어요.
예.
그러면 나는 이 사람한테 상처를 주고 싶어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말 실수할 수도 있어서 저는 그걸
아.
아,
최대한 안 하려고 생각할 시간을 갖는 다음에 그 다음에 내 입장 정리를 해서 그 다음에 연락을 해요.
아.
나는 왜 그 자리에서 풀고 싶냐면, 오빠 나 생각할 시간을 줘.
응.
물론 그 사람에 대한 배려라면 줘야 되지만 이 시간이 너무 언제까지 갈지 모르는 거에 대한 어떤 두려움 같은 것도 조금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아, 그치. 그런 것도 있지.
아, 그치, 맞아, 맞아.
어 그러다가 갑자기 우리 헤어지는 게 낫지 않아라고 돌아오면 어 그 자리에서 풀었어야 되나?
어. 음.
어 약간은.
아, 그런 것도 있구나.
나도 왜 이거를 빨리 풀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 와이프랑 한번 해외를 갔다가 싸웠어. 스쿠버 다이빙 하러 가는데 싸운 거야. 그래서 스쿠버 다이빙 팔라우 내려가지고 배도 옆 칸에 앉고 <laughs> 그냥 따로 가는 거야.
그렇지. 아, 아 그렇지.
그래 물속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아유 손 좀 잡아주세요. 다쳐요. 그러니까 손 잡았는데 계속 뿌리치고 물속에서. 그래 내가 계속 뿌리치니까 뽀글뽀글뽀글. 어 물속 뽀글뽀글뽀글.
이뻐 이뻐 이뻐.
내가 그래서 나도 근데 딱 보고 나서 이씨 뭐라는 거야 그랬는데 뽀글뽀글 물속에서 계속 뽀글뽀글 싸우는 거야.
물고기도 졸라 신기해.
그러니까 나중에 나중에 그 다음 날까지 가져가는 거야.
아 진짜.
어, 말 안 하는데 할 건 다 해. 해파리 막 이렇게 호수 거기 들어가서 거기서도 계속 안 풀고 싸웠는데 해파리 막 때리고 막.
어, 어, 어.
어, 화나니까 막.
그래, 그래 돈은 아까워서 다 할 거 다 했네 그래도.
그래 해파리가 안 와 우리한테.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어, 아 진짜로. 무조건 풀어야 돼. 무조건 풀어야 돼.
그리고
그러면은 가비는 만약에 다퉜어. 먼저 연락하는 스타일이야? 아니면 먼저 사과를 해주기?
시간 갖는 데잖아 맞아.
아, 시간을 나 근데 좀 나 좀 생각 좀 해봐야겠어 하고.
갖고 바로 문자 보내. 가비야 생각 좀 해봤어?
생각 좀 해봤어? 어 진짜 짜증나겠다 그럼.
아 진짜 질퍼가 와, 질퍼.
그러면은 일단은 답장 안 하고 전 제가 먼저 연락해요.
조퍼가다 조퍼게 진짜.
내가 생각해 보겠다고 하면. 네, 생각 그대로야.
그럼 남자는 그러면 이러면 끝까지 아니야 지금 얘기해.
근데 계속 이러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싫을 것 같아. 진짜 헤어질 것 같아.
아 진짜?
왜냐면 내가 해, 내가 필요하다잖아. 생각할 시간이.
근데 이분은 되게 근데 가비 씨는 되게 되게 차분한 스타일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외모와는 다르게 아니 외모는 십장생 다 나올 것 같지 않은 느낌이에요.
어. <laughs> 것 같은데. 예.
근데 되게 차분하게 생각하고 한방
근데도 상대방한테 그렇게 산, 상처 주고 싶진 않으니까.
어.
어
반대로 너는 자리에 풀어야 되잖아.
음.
근데 남자가 어 나 생각할 시간 갈게 그러면 아, 아 미안해 못 앉아 나 가가지고 <laughs> 이렇게 잡고
아, 좀 앉아보라고. 나는 좀 이렇게 무력을 쓸 것 같아.
그런
일로 안 와?
앉으라고 이러고. <laughs>
아 이게 참 진짜
아 이거 무조건 풀어야 돼.
근데 이게 성격이 급할수록 이렇게 빨리 풀려고 하는 경우가 많고
아, 그치.
비교가 안 될 수도 있지만 강아지과가 있고 뭐 고양이과가 있으면 강아지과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냥 왕왕왕왕 하다가도 그냥 평온해지는데 고양이과들은 내가 먼저 다시 다가오기 전까지는 시간을 줘야지.
그냥 아, 아.
내가 다가간다고 해서 도망가잖아요 고양이들은.
음.
둘 다 고양이 가면 힘들겠네요 진짜로. 막 한 이십 년 동안 해도 연락도 안 하다가 진짜
그렇게 그럴 수 있죠.
이거 이십 년 만에 풀자.
나 죽을 것 같아.
어 이제는 어 이제는 어 이제 다 가정이 있는데 이거 풀 건 풀자.
나 암 말기야 하면서.
어 따로 결혼한 건 결혼한 거지만 풀자 이제. 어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지. 오늘 토크 아무튼 즐거웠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아 너무 너무 재밌었고 진짜 이렇게 진짜 또 조세호 씨가 다큐멘터리 찍을 줄도 몰랐고
예.
아 죄송합니다. 저도 모르게.
아 너무 재밌었어요 이렇게 이게
예.
아
강약 조절 잘하시네 이렇게 맨날 예.
비뇨기과 의사가 가장 좋아하는 연예인 조세호.
비, 어, 예, 조세호 호 이렇게
뭐 둘이 뭐 함께 할 수 있는 거 있어요?
<laughs> 조카
<laughs> 아, 알, 알고 있어요.
욕한 거 아니에요 근데 조카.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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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머리 어깨 무릎
우리 그 에이오엠지 십구 구.
저 그 에이오엠지 쿵입니다.
우리 준빈을 찾는 분들은 한두 분도 없었어요.
나오지 말라고 좀 하시던데.
<laughs> Welcome to Korea다 새끼야.
매일매일 카톡하는 이성 친구가 우정이라 할 수 있나요?
어? 저랑 연락하는 사람 보통 잠이 많아가지고.
왜 이렇게 잠이 많을까?
근데 어, 여기 의견은 필요가 없어.
그거에 대한 저 솔루션을 알거든요. 저도 그냥 정말 평균에
저 그 본인이 평균이면 저 평균 얘란 말이에요. 그래도 나가서 싸워 새끼야.
자, 오늘 뭐 피튀긴다.
나가서. 이렇게 해주면 저는 바로 사귀는데.
찌질한
초면인데 좀 기분 좀 안 짰네요.
뭐 모욕은 당한 것 같은데.
야.
그렇게 세상 어떻게 살아요?
나가서 싸우라니까!
죄송합니다.
아, 이거 진짜예요?